투표자 절반 이상의 선택을 받아 당선된 장신상 횡성군수, 부서별 업무 보고를 받는 것으로 직무에 공식 돌입했습니다. 전임 군수 낙마 이후 십 개월간 멈춰있던 군정을 수습하기 위해 곧바로 현안 점검에 나선 겁니다.
행정 경험을 오래 했었고 또 제가 횡성군에서 일을 해왔던 것이 바탕이 돼서 지금까지 처리 안 되고 있던 현안 사업들을 우선적으로.
장 군수는 임기 내 원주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장 군수는 선거 기간 힘있는 여당 후보임을 강조하며 여당 소속 원주시 국회의원, 원주시장 등과 긴밀한 협의가 가능하다는 점을 내세웠습니다. 횡성 한우 브랜드 통합 갈등에 어떤 해법을 내놓을지도 주목됩니다. 장 군수는 횡성 한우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조정자 역할을 하면서도 각 생산 단체의 자율성은 인정하겠다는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당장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주민 생계 지원 대책도 시급합니다.
코로나 십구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민 자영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경기 부양책을 즉각적으로 시행하도록 지시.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는 군민 통합입니다. 선거 때마다 분열돼온 지역 사회를 이제는 통합할 때라는 여론이 높습니다.
가장 우리 횡성군에 있어서 지금 중요한 부분은 군민 통합, 군민 화합, 그걸 이루지 않고는 절대로 어떤 안정이라든가 또 공무원들의 어떤 그 몇 년 동안 어, 청렴도 어, 꼴찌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전임 군수들의 잇단 낙마로 피로와 좌절감이 극에 달한 횡성군민의 자긍심을 높일 수 있을지 신임 횡성군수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다혜입니다.